상현이네 가족일기. 시골길. 아버지와 함께 밭에 가는 길. 제초제를 뿌리러 갑니다. 여기가 저희 아버지께서 취미로 바꾸고 있는 밭입니다. 여기는 깨가 심어져 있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저기는 다 옥수수입니다. 오늘은 깨 제초제를 뿌리러 왔습니다. 이만큼 오늘 할 일이죠. Mad scientist처럼 신중하게 약을 제조 중입니다. 눈이 안 좋아서 지금 작은 글씨를 못 읽고 있는 중입니다. 뭐라고 쓰였는지 못 읽고 있지? <laughs> 옥수수가 아주 많습니다. 다음 주쯤에 따야 된다는데 가까이서 한번 보죠. 어휴, 아주 큽니다. 저는 옥수수를 싫어합니다. 이게 다 일거리이기 때문이죠. 추가로 깨도 심을 예정입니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밭은 저희 아버지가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. 요즘 장마여서 레인부츠가 그렇게 잘 팔리는데 이게 제 레인부츠입니다. 숙달된 조교의 제초제 뿌리기 시범이 있겠습니다. 그 대충 하는 것 같지만 아주 노련미가 넘쳐나는 자세입니다. 그 제가 영화 리틀 포레스트도 아주 좋아하고 요즘에 그 귀촌에서 자아를 실현하는 그런 에세이들도 아주 재미있게 읽고 있는데 시골엔 낭만이 없습니다. 노동이 있을 뿐입니다.
않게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. 알았, 알아? 이렇게.
그러니까 깨 말고 다른 풀들 주라는 거 아니야.
그럼.
비슷하게 생겼는데 다.
이 이파리가, 이파리가 젖어야지 죽는다고. 이거 줄 맞춰서 심었잖아. 뭐 비슷해.
알았어.
제가 원래 저거를 하려고 했는데 깨만 피해서 다른 풀들을 줘야 되는데 제가 깨를 잘 구분을 못합니다. 전 농사꾼이 아니거든요. 멍청하다고 혼났습니다, 방금. 잘하는 것 같아?
폰만 나오지. 내가 움직여도 되지?
에.
빨간 건 눌러?
아니야, 더 찍어. <laughs> 더 찍어도 돼. 약을 다 줘서 지금 다시 제조 중입니다. 그래서 잠시 쉬는 시간이 생겼어요. 그 암튼 그 꽃은 참 예쁘네요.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. 여기 호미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시겠어요? 뭐 한다고? 혼자서도 잘하는 육십 대. 그 제가 약 뿌리는 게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. 저는 강등당했어요. 그래서 저는 호미로 풀을 뽑는 일을 맡았습니다. 에이, 다 풀인데. 음.
반만 나온다. 아이, 몸이 안 나오네 다.
됐어? 응, 드셔. 시원하게. 아이, 잘 마신다. 아이, 장하다, 기운이.
야, 판타 선, 선전하는 거 이거 씨에프 안 들어올래나?
늙은이에겐 들어오지 않지.
왜 안 들어와?
다음 주 또 올게, 안녕.